여러분들 오늘 구경할 장소는 바로 기차 구경 일 화.
아, 저도 왔습니다.
니, 넌 어딨어?
전 여기 있어.
딸내 다 켰냐, 그리고?
아니, 진짜 상추야.
아, <laughs> 상추라니. 야!
여기 차 끝나올게요.
렉! 렉, 렉 껐어?
네?
응. 렉 끄면 빨라져, 속도. 점프력도 높아, 안, 안 높아지고.
됐다. 껐다.
껐다. 어, 저기 지하철 통과인가?
아니면 나 케이티엑스 끝나고 올게.
K, 어, 케이티엑스 통과하면 되는데, 그러면?
케이티엑스 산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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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십 킬로미터로 가는 케이티엑스. 음, 오십 킬로미터 나가.
저 어차피 그거 안 타고 전, 저, 전 구경하러 왔는데. 난 구경하러 왔는데. <laughs>
합철 차열주. 크리스마스 노래. 이거
크리스마스 고! 나갔어.
뿅.
고하고 나갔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케이티엑스 산천은 이쪽까지 쓴대요. 여기, 아, 여기가 이 호차구나. 여기가 이 호차.
음.
이 호차에 멈추네.
케이티엑스가 잠시 후 도착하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삼천이라면요.
케이티엑스 한 잠시 후 도착.
케이티엑스 삼천 타고 가야겠다.
근데 통과일 수도 있어.
여기, 여기. 아, 그래?
응, 통과.
통과할 수도 있나?
통과인가? 통과.
네? 아니네? 통과 아니네? Attention.
케이티엑스 프리 노아우 나우. 통과.
통과 아님. 멈춰주세요. 여기 이 호차 쓰는 곳이에요. 여기 이 호차. 여기 이 호차. 어, 어, 여기 이 호차에 쓰는 곳이에요. 오, 이 호차에 딱 막혔었어. 저는 일 호차에 타는 거였는데. 문 열어. 음, 음, 나는, 난 좌석이 이쪽이야.
내 다시
문 닫아주세요.
내, 음, 야, 너 다쳤지? 원래 다쳐져 있어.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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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기차는 아무 역에 쓰거든?
아니면 통과일 수도 있는 열차.
아니야, 다른 역은 통과 안 해. 아, 한 역은 통과하지 마.
육십몇 킬로로 가겠습니다.
육십, 예.
육십, 육십사 킬로.
으브, 으브, 으브. <laughs>
에베, 에베, 에베. 큰, 큰.
뭐지?
가만히 있으면
뭐지? 옆에 방금 이, 어, 이 옆에 방금 칠 호선 있었는데?
우선이 아닙니다. 그거.
칠 호선이라고 했는데요.
구호선 아닙니다.
예. 어, 기차 아무데나 멈추잖아. 여기도 멈출 거예요. 바로 옆으로 보고. 버스역은 뭐야, 근데.
열차?
어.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다고?
어, 다 들어왔어.
내가 켜보자.
왜 문 안 열어?
이거야, 렉, 렉 키니까 더, 더 잘 보여.
응. 근데, 근데 렉 끄면 렉이 하나도 안 걸린다?
음,
음. 잘 가요.
네, 초록불이 되면 가겠네. 음, 육십사, 육십육 킬로미터.
이, 어, 이제 다른 열차 타고 가야 하는데. 다른 열차 타고 서울역으로 갈 거거든? 서울역이 만약 시티역이지.
자, 내가 끊고 싶은 거 끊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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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린 데가 대구역이야, 대구.
어,
대구 에스알티도 아닌가?
잠시만, 잠시만. 스킨을 보자. 나 아빠 지하철이 더 작아.
동대구, 동대구역입니다.
아빠 지하철이 작은 거 보니까 이 그 돼지고구마 기차가 더 빨라.
응. <laughs> 돼지고구마. <laughs> 돼지고구마 기차.
돼지고구마 기차가 좀 뭔가
야, 이 호선 들어왔다.
야, 아니 진짜 왜 안 끊어줘? 저를 끊어 그냥. 잘한 거야.
야, 이 호선, 야, 이 호선 여기 멈췄는데?
야, 딱지.
아, 이 호선이야. 야, 칠 호선 여기 멈췄는데? 칠 호선이 이량이지. 도훈아, 칠 호선이 이량이지, 어?
뭐야? 아니,
아무, 아무거나 갖고 와.
아니, 아니, 복숭아 여자처럼 생긴 것.
에?
복숭아 여자처럼 생긴 것.
<laughs> 복숭아 열차 생기.
아니, 이거 돼지 콧구멍 복숭아야.
<laughs> 돼지고고 보, 복사?
이건 영원. 복숭아.
나 복사라고 들었어. 삐. 야, 이, 야, 칠 호선 겁나 안 가.
어디까지 가냐? 아, 의가 끝이네. 뭐야, 에스알.
에스알.
S. 케이티에스, 케이티에스 사진 제일 긴데? 이거 봐봐! 여기 제일 길어!
응. 응, 그래? 이거, 이거 화물칸은 구량인데 왜 이렇게 작지?
나, 진짜. 어디, 따다다다.
근데 동대구역은 통과열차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열차가 안 가! 열차가 안 가! 가! 아니, 가, 가, 가. 왜, 가, 가.
아이, 복숭아, 그, 복숭아 같은 것!
가.
아, 또 케이티에스 끊어야, 아니, 또 케이티에스 한점 끊어야 되나? 아니면 이거 껴있나? 어디가, 어디가 고장난 거야? 아니, 어디가 고장난 거라고요? 어디가 고장났어? 어디가 고장난 거지? 자, 가보자. 아니, 진짜 양으로 들어. 안 그러네.
오늘 이십 분 찍겠습니다.
이십 분?
예.
아니, 아무, <laughs>
이게 뭐야?
너 근데 이거, 복숭아 같은 거, 이 복숭아 같은, 이 복숭아 같은 기자.
<laughs> 왜? 왜 복숭아 같아?
아빠 자식이 저 다 있거든.
아무거나 고르고 와.
아니, 진짜. 아빠 지하철이나,
지금 구 분, 지, 지금 구 분 찍었습니다.
아빠 지하철이나 끊어와야지.
<laughs> 아무거나 끝내고 하라니까, 그냥. 가!
에, 다 안 끊어지는 것 같은데?
왜?
아, 안 탄다고.
에스알티처럼.
가.
아.
아. 왜 안 가?
아니, 진짜 이거 왜 움직이냐고, 주스.
주스?
내가 내고요.
기차가 안 가요.
아니, 이거 왜 움직이는 거야, 스스로. 아바지아철은 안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될 것 같아.
아무나 누르고 와. 네.
아니, 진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터. 운터야.
내가 운터야?
응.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나는, 나는, 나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만 속도로 가야 되나? 아니, 진짜 눈 와가지고 여기가 잘 안 보여. 칠십 킬로미터 나가야겠다.
저, 저, 어, 저기 무슨 열차 오고 있는 줄. 야! 이 칠 호선 엄청 많은데? 동대구역인데 이 칠 호선이 왜 이렇게 많아? 동대구역 칠 호선 안 나오는데?
아니요. 잠시 멈출게요.
멈춰요?
아니요. 기차 아닌데요.
기차가 아니라고요?
기차역 아니라고요.
그래요?
칠십 킬로미터 나갈 거예요.
저 지금 보라색 역입니다.
어? 오? 나 반대쪽! 음,
저 사람 죽는다, 비!
좀 뭔가 보여, 기차? 오, 빨리 가는 기차가 보여?
어, 어디에?
저, 여기, 여기.
안 보여.
여기, 여기 오는 열차 보여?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여기서 보고 있는데? 그쵸?
응?
여기서 보고 있어. 와우!
아! 나는, 아,
아무거나 고르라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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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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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못 말했네. 증기기관차 말고 아무거나 라고 말했어야 하는데.
응, 응.
어, 어, 그, 어, 그래, 그거 한번 타보자. 그거, 나 처음 타보니까.
나 그거, 이거 재밌었어, 아내가. 아내가 완전 다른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한 칸에 문 세 개 있다? <laughs>
한 칸에 문. 알겠습니다. 원래 문 두 개가 있, 있어야, 문 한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다.
야, 문 한 개는 케이티엑스 한촌이지.
야, 점점 반입이 돼가고 있는데?
원래 보통 기차는 문 두 개, 한 칸에 문 두 개 있어야 한다?
와우.
어, 저 증기기관차야? 저거? 들어왔어? 어, 멈춰봐. 저거 맞는지. 여기서 멈추려고 그래. 티.
저거, 이거 내 차, 내 거야.
아, 그래?
응.
문이 왜 안 열려? 가운데 문이 있네.
가운데 문이 있습니다.
가운데 문이 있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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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근데 칸은 딱, 딱 들어왔어. 딱 들어왔어.
난 타는 곳이 딱 들어왔어.
얘 영 점 일 날라간다. 어?
타는 곳만 들어왔는데.
그래?
가?
어, 가. 겁나 느려.
케이티엑스 육십사 킬로미터였는데요.
이거 칠십 킬로미터 다녀요?
네.
빨리, 빨라요?
좀 빠릅니다. 몇 차이 나냐 모르겠어요.
이거 이십 로벅스나 되는데. 예! 이게 좀 비싸거든.
이거는, 이거는 칠십 킬로미터나 되는 열차라서, 아니면 칠십이 킬로미터. 자, 빨리 가겠, 가, 가겠습니다. 이 열차는 칠십 킬로미터나 가고, 칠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습니다.
열차 서울 가요?
네.
서울 가는 게 지금 한참 남았는데요.
아니면, 그냥 앞으로 가?
응. 서, 서울이 시티역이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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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이,
어, 돈가스.
땅. 이 열차는 빠른가? 연기가 빠른 거 보니까 빠른가 본데? 야, 안 저 귀신 나온 거 같은데? 귀신 나온 상태로. 음, 음, 소리가 뭐지, 여기?
이거 뭐지?
이, 뭐야, 저기 폭발했다. 폭발했다, 저기. 어디? 저 연기가 보이는데?
응, 연기 보여.
저 연기.
폭발했어?
저 날아가는 연기.
저거, 저 증기기관차 원래 저 연기 날라가.
아니! 아니, 이거 말하는 거 아니고!
응.
여기에 떠 있는 거.
아, 저거?
응. 저 뭐야?
저, 아니, 저 구름인데?
빛이야?
아니, 저기에 무슨, 무슨 빛나는 게 있었다고.
눈이 내리고 있네. 하얀색 빛나는 우, 우유.
여기 내려?
어. 서울에는 케이티엑스랑 케이티엑스 한촌이 오지. 무궁화호랑
이거는 다른, 이건 옛날 무궁화호.
이 호차에 멈춰야 하는데. 띠! 삼 호차에 멈췄다. 뜻! 이 호차에 멈췄네. 그리고 네, 문 열어주세요. 고장난 문이라서. 아, 구멍이 들리잖아요?
<laughs> 아니요. 이 열차가 바퀴가 보이네.
빨리 보여.
유튜브에서 확인할게요.
네.
맨 앞으로 안 갔어?
어, 맨날 앞으로 안 가는데 여기서 빠이빠이 할게요.
아니야, 맨 앞으로.
내 맘이야. 알았어, 맨 앞으로 갈게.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오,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유튜브에서 확인할게요.
서울 여기에. 네.
한 바퀴, 앞바퀴가 크네.
사량이네.
삼 년이라고요?
사량.
사?
어, 사량. 야! 야, 아이티에스 간다.
빠른가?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르다고?
응. 케이티엑스보다는 말고.
뭐야, 아직
야, 야, 칠 호선 간다.
쌍아미공. 응아야, 다른 거 좀 끊어보자. 콧구멍!
저 이제 무궁, 무궁화호 타고. 저,
아니, 무궁화 고장났다고!
무궁화 고장났다고?
무궁화호.
안 타죠?
어, 안 터져.
<laughs> 돼지 고구마? <laughs>
구멍 돼지야.
저 에스알티 타고 수서 갈 거거든요?
에스알티면 이거밖에 없는데.
어. 나 에스알티 타고 수서 갈 거야.
에스알티는 신량이잖아.
어. 근데 에스알티 여기, 여기 하루에 한 번 온다?
이름을 부쉈, 이름을 부쉈다. 여기 앞에 있는 이름.
아, 케이티엑스 왜 이쪽에서 멈추려고 그래? 야, 씨, 칠 호선 간다.
야, 이거 모노레일? 모노레일? 바퀴 없는데?
예?
뭐야, 왜 이렇게.
너 이제 발견했냐, 그거? 뜻!
아까 어제, 어, 일어날 때 발견했어, 내가 여기서 살 때도.
에스알티 이 호차에 멈춰야 한다?
뭐야?
응. 십 년이죠?
아! 나 벌써.
아니, 아니, 케이티엑스 삼촌이 왜 이쪽에서 멈췄어? 근데 여기 케이티엑스 안 오는데, 잘 안 오는데? 서울에?
에스알티.
서알못인가, 내가.
이거 내 거야. 이십사.
통과열차인지, 아, 통과, 어, 통과열차 아니네?
음. 음. 라디오!
통과열차이면 운 안 좋은 건데. 운 좋은 건 들어오는 열차.
음.
야! 반대쪽에 아이티엑스 왔어.
음. 아이. 아, 야, 이거 내 거야.
어, 들어온다, 들어, 어, 들어온다. 이, 이, 멈춰, 멈춰, 지금 멈춰.
음.
자, 안 멈추면 이 호, 이 호차에 못 멈춰. 이 호차 아닌데?
삼 호차인데?
어?
아, 여기가 삼 호차?
어, 여기가 이 호차. 여기 일 호차예요.
이 호차?
오, 됐어, 됐어. 이 호차. 저 이 호차에 탈 거고요.
탔어?
문 열어야지.
아, 근데.
<laughs> 뭐지?
방금은, 와, 근데, 근데, 전기기관차는 이 소리 났잖아.
응, 응. 음, 근데 이거는? 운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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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운 다 재밌었는데?
아?
어.
몇 살이야?
음, 케이티엑스 삼촌도 그 소리 냈는데.
음, 잘 있어봐.
이야, 이십 분 찍었는데?
양아 핸드폰 여기 있어?
저요? 지금, 지금 우리 촬영 안 끝났거든요? 음. 자, 핸드폰 바뀌다, 어, 그 유빈님, 박, 유빈님, 어딨지? 유빈님 안 찾아다도 됩니다. 유빈님 불쌍하다고요? 나중에 나옵니다.
우왕.
유빈님은 도주님, 도주님 마이크를 끼고 나오실 것 같고요.
그것도 찍을 겁니다. 다른 것도 찍을 겁니다.
음, 다른 것도 찍을 거라고요?
이거, 네, 이거 끝나고.
니가 찍으세요, 그러면.
아, 저, 아니, 저 영상 찍는 거 없어요. 뭐야, 뭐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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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거 다 끝나고요.
미국 사람이다, 미국.
네, 아니, 자, 아, 잠시만, 여기, 여기.
수서 아니거든요?
어디요?
더 가면 수서일 것 같은데? 아, 그 다음 역이 수서네.
지금.
어, 내 엉덩이! 내 엉덩이!
엄마.
이 엉덩이가 뒤로 밀고 있어.
내 엉덩이가 뒤로 밀고 있다고.
응.
어, 구름이다.
구, 구름 사탕, 솜사탕, 구름 사탕은 솜사탕.
숨, 나 솜사탕 먹은 적 있어.
맛있어. 동아, 이러다 못 내, 못 멈춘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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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이.
어휴, 나 화면이 안 움직여.
엄마.
음, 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나 핸드폰 어디다 놨지? 아니.
왜, 뭐야, 아니야.
왜, 왜, 왜 안 멈춰?
나 화면 안 돌려줘!
그래? 제가, 음, 여기 수서역인데, 그리고. 나다 들어와.
이거 다, 이거 다 구경하면!
아, 안 움직여?
뭐야? 뭐야, 일본 사람들이네? 일본 사람이야!
아, 그래? 빨리 나와갔다 들어와.
아니, 저기 일본 사람 써있어.
야, 근데 이거, 음,
이거야, 이거야?
어, 이거. 내가 있던 곳이 여기야. 엄마, 너 어딨어? 엄마, 나 여기 있어!
이 새끼.
엄마.
저 배터리 없는데.
응.
엄마, 저 충전기, 충전기 있나?
충전해, 충전해, 충전해.
가져왔어?
어, 그래.
지금 안 멈추고 있습니다.
왜 아니다. 아, 왜?
에, 에, 아, 애기야.
에, 에, 키야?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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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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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여기서 끝나네요.
예, 그만요.